잘못된 생활습관 누적이 치매를 부른다. 치매는 단순히 기억이 흐려지는 현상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치매는 뇌 기능의 손상으로 인해 나타나는 질병으로 기억력뿐만 아니라 지남력, 언어 능력, 판단력 등 우리의 인지기능 전체가 점차 저하됩니다. 이로 인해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에도 큰 어려움을 겪게 되며 사소한 생활활동부터 독립적인 사회생활까지 모든 영역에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치매 현황. 2012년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치매 유병률은 9.18%였습니다. 이는 약 54만 명의 환자를 의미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급속한 고령화로 인해 2025년에는 치매 환자가 100만 명을 넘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스트레스와 잘못된 생활습관, 고혈압과 당뇨 같은 만성질환 등 여러 요인으로 인해 30대에서 50대 젊은 층에서도 치매 환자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치매는 더 이상 노인만의 질환이 아니라 현대인의 삶과 밀접하게 연관된 질환임을 의미합니다. 치매 원인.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생활습관과 건강 상태가 누적되어 뇌의 기능이 점차 약화되면서 나타납니다. 특히 서구식 식습관, 흡연, 과음, 운동 부족과 같은 잘못된 생활습관은 치매 위험을 높이는 주된 요인입니다. 또한 당뇨병, 고지혈증, 동맥경화, 고혈압, 심장질환, 우울증과 같은 질환이 치매 발생의 위험인자로 작용합니다. 가족력이 있거나 나이가 많을수록 위험이 증가하며 생활습관 측면에서는 흡연, 과음, 운동 부족, 과식, 수면 부족, 비만 등이 치매 발생에 영향을 미칩니다. 즉, 치매는 생활습관과 질병, 나이와 유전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치매 예방법, 진인사대천명, 고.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생활 속 실천이 중요합니다. 삼성서울병원에서는 치매 예방을 위해 쉽게 기억할 수 있는 진인사대천명, 고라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1. 진땀 나게 운동하라. 운동은 단순한 체력 증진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뇌세포를 활성화하여 인지기능 저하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팔을 힘차게 흔들며 걷기, 가벼운 조깅, 스트레칭 등 짧더라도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2. 인정사정 없이 담배를 끊는다. 흡연은 뇌로 가는 혈류를 막고 뇌세포를 손상시킵니다. 따라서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담배를 완전히 끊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3. 4. 사회활동과 긍정적 사고를 많이 하라. 사회활동은 뇌를 자극하고 정서적 만족감을 높여 뇌 손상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친구와의 만남, 봉사활동, 취미생활 등을 통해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대뇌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라. 독서, 퍼즐, 글쓰기, 수수께끼 풀기 등은 뇌세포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활동입니다. 대뇌 활동을 꾸준히 하면 뇌의 가소성이 증가하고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출 수 있습니다. 5. 천박하게 술 마시지 말라. 다량의 알코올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인지기능 저하를 촉진합니다. 술은 적정량만 절제하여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6. 명을 연장하는 식사를 하라. 건강한 식습관은 뇌 건강과 직결됩니다. 균형 잡힌 식단, 적정량, 고른 영양소 섭취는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채소, 과일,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 등을 활용한 식사가 좋습니다. 7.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조절한다. 만성질환을 관리하는 것은 치매 예방이 핵심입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 범위로 유지하면 뇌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고 치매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치매는 누구에게나 언제든 발생할 수 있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생활 속 작은 습관 변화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진인사대천명, 고를 기억하고 규칙적인 운동, 금연, 건강한 식습관, 사회활동과 대뇌활동, 절제된 음주와 질병관리까지 생활 속에서 실천하세요. 우리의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일, 바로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삼성서울병원 건강상식의 글을 참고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직 의사들이 전하는 건강정보, 닥터스토리는 구독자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